인간의 몸은 매우 정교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간 아이의 발달 속도는 타동물에 비교하여 느리며 그만큼 많은 케어를 필요로 합니다. 에밀리아와 루나는 쌍둥이입니다. 태어난 지 십일 일밖에 되지 않은 이 아기들은 말 그대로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앞으로 한동안은 이와 같은 상태일 것입니다. 영아들은 부모의 계속적인 돌봄이 필요합니다. 기초적인 생존에 필요한 요구 충족과 더불어 이 시기에는 엄마의 사랑이 생존 요구 충족만큼이나 필수적인데, 엄마의 사랑은 아이의 촉각 발달, 운동 감각 발달 및 감각 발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엄마는 아기의 외부 환경에 대한 안내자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. 엄마를 통해 에밀리아와 루나는 안정감, 피부 접촉, 음식, 사회활동, 그리고 말하기와 같은 기초 감각적 경험을 받아들이게 됩니다. 이 각각의 요소들은 아이들의 신체, 생리적 발달에 조화에 있어 아주 중요합니다. 엄마의 충분한 보살핌으로 아이들의 건강한 자아가 형성되며, 더 중요한 것은 엄마의 보살핌이 아이의 성장 과정 동안 안정감과 보호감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.